소리가 좀 울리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 일 후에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장에 보면은 한 천사가 바빌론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일 후에 또 다른 천사가 내려오는데 그는 큰 권세를 가지고 있고 또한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졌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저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천사이기 때문에 큰 권세를 가지고 있고 영광의 광채가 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옆에서 늘 섬기는 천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권세 얼마나 큰 것이겠습니까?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늘 받는 그 역시 영광의 빛이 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모세가 그랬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말씀을 나누고 내려오니까 백성들이 두려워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이 얼마나 빛이 났겠습니까? 광채 하나만으로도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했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는 것 같습니까? 백성들은 그만큼 어두움의 길을 걷고 있었다는 것을 저희들에게 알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광채를 본 백성들이 두려워가지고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사십 일간 하나님과 함께 했어도 이 정도였으니 평생 하나님 옆에서 섬기는 천사야 어떠했겠습니까? 신약에서는 예수님도 변화되시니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광채만 비춰도 두려워서 정신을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베드로는요, 헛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하였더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스데반입니다. 스테파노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가 순교할 때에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여러분, 천사의 얼굴이 무엇입니까? 광채가 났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얼굴이 얼마나 빛이 났으면은 천사와 견유겠습니까?
이 천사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졌으니 엄청난 광채였을 것입니다. 이 천사가 힘찬 음성으로 이렇게 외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선언입니다. 성경에서 바벨론은 악의 대명사이지 않습니까? 여기서의 선언은 미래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런데도 과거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에 심판하실 때에 지금까지의 너의 행동을 보니 너는 심판을 받을 만하다고 판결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미입니다. 심판을 받은 과거형입니다. 받을 것이다가 아닌 받은 악의 존재라는 선언입니다. 결론이 난 것입니다. 끝입니다. 더 이상의 수정도 없습니다. 마귀에게는 더 이상의 긍휼도 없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는 심판받은 바벨론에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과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고 그렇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 선포는 이사야서에도 나오는데 거기에는 좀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으로부터 멸망을 당한 소돔 고모라와 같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입니다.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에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개가 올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성경에 어디 이만큼 폐허로 변한 곳이 있을까요? 이렇게 길게 적어 놓은 곳이라도 있을까요? 악의 대명사인 바벨론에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왜 이렇게 심판을 받아야 합니까? 그 이유가 삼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바빌론 멸망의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음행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치입니다. 세계사적으로도 바빌론의 멸망의 원인은 제국 내부의 사치와 향락, 오만함, 그리고 통치에 대한 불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세계사적으로나 성경적으로나 바빌론의 멸망의 이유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원인은, 첫 번째의 원인은 세계사가 밝히지 못한 음행입니다. 우리에게는 세계 역사가 어떻게 바빌론을 평가하는가도 중요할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성경 말씀이 어떻게 나타내고 있는가가 더 중요함은 말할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세계사에서는 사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음행을 먼저 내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음행을 저질렀는지는 바빌론이라는 이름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빌론이라는 것은 신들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온갖 잡신들의 문이라고 했으니 음행의 결과로 무너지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음행만큼은 한치의 용서도 없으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삼 장에 보면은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는, 법도는 이러하니라 하시면서 그 첫 번째의 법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신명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음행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미워하셨으면은 첫 번째로 명령을 하셨고 평생에 지켜야 할 법도라고까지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이것을 지키지 못하니 하나님께서는 나라도 두 쪽으로 내버리시고 결국은 패망하도록 하시지 않습니까? 바빌론 패망의 원인 두 번째로는 사치라고 했습니다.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고 하고 있습니다.
치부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대개 부끄러운 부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치부를 가리다, 뭐 그렇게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이를 치에 부유할 부자입니다. 부에 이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재물을 모아서 부자가 되었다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사치로도 심판을 하실까라는 의문은 들지 않습니까? 사치라는 것은 분수에 맞지 않게 생활함을 의미하는데 이것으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 좀 의아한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까? 그런데 본문에서의 사치란 것이 무엇인가를 알면은 이해가 됩니다. 지금 삼 절에서 음행을 영적인 음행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의 사치도 음행과 사치를 같은 선상에 두고 거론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자신의 분수에 넘치는 호화스러운 사치를 뜻하기도 하지만은 영적인 사치로 생각해야 하는 것이 더 바를 것입니다. 영적 사치, 즉 이방신을 섬길 때에 그 향락적이고 음탕하고 허랑방탕하게 돈을 써대는 저속적인 생활입니다. 음행이나 사치나 비슷한 죄임을 저희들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전반부로서 바빌론의 멸망에 관한 선포라면은 사 절부터는 후반부로 또 다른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너는 앞에서 말한 그런 음행과 사치의 죄를 범하지 말고 거기서 나오라 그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죄에 빠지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으로 그들의 죄를 생각하기 전에 지금까지 참으신 하나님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모르신다면은 다른 이야기이지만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심판은 이제서야 생의 끝부분에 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서는 오래동안 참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회개할 시간과 기회를 주기 위하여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회개할 시간을 주시지 않으신다면 굳이 참으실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그때마다 벌하시고 때마다 심판하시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때마다 그렇게 심판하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우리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지만은 그 악을 행한 사람에게는 인내를 가지고 참으시는 인자하신 분이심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는 하늘에 사무친 죄, 더 이상 다다를 곳이 없이 꽉 차버린 그 죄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갑절로 갚겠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참으시지만은 그러나 심판의 때가 되면은 갑절의 심판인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바빌론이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여러분, 바빌론의 마지막 행위가 무엇인지 기억이 나십니까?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은 그야말로 말 그대로 최후의 만찬이었습니다. 세계사적으로는 벨사살 왕이 베푼 연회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모독 사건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금잔, 하나님을 섬길 때에 사용하는 그 거룩한 것을 가지고 와가지고는 술잔으로 해서 술 마시고, 그것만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술 파티하면서 그들의 신을 찬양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방신을 찬양한다는 것은 앞서 말한 바빌론의 심판의 죄, 음행, 사치, 방탕 그 자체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벨사살 왕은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다음에 제국 페르시아의 고레스에게 지금 포위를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도 자신은 신들의 문이라는 바빌론을 충분히 수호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성전의 금잔들을 가져와서 마신 것은 고의적인 하나님 모독입니다. 나를 지켜주는 것은 유대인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내가 지고 믿고 있는 많은 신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일이 마지막 행위가 된 것입니다. 그날 밤 그의 생은 끝입니다.
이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으셨다는 것이죠. 주어진 그의 생 끝까지 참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치 않은 그에게 그 다음에 오는 것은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갑절로 갚으신 역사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칠 절에서는 그의 죄를 다시 한번 거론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이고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만 그 자체이지 않습니까? 이러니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피조물의 첫 죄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담이 저지른 죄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그 이전에 천사의 교만입니다. 교만으로 마귀로 전락을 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 하나님의 최대의 심판의 대상이요, 인류의 최대의 적이 되었으니 교만이라는 죄가 얼마나 큰가는 충분히 상상이 가는 일 아니겠습니까? 본문 마지막 절에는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고 기록하면서 끝맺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십니다. 절대적 힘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강하신 분이시기에 악의 세력 바벨론도 심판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어느 누구도 우리와 겨누어 이길 자가 없는 것입니다. 창세 이래 하나님이 지신 적이 있습니까? 비기신 적이라도 있으십니까? 야곱과는 일부러 져준 적은 있지만은 그것도 이기는 자이시기 때문에 져줄 수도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이렇게 알려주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이 물질입니까? 건강입니까? 자녀 문제입니까?
직장, 사업, 학업입니까? 어떠한 문제가 여러분들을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방황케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어지럽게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나락에 떨어뜨리고 있습니까? 모세에게 첫 전투는 르비딤 전쟁입니다. 아말렉과의 싸움이었지 않습니까? 그 전투에서 이긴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명하셨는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그 다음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수아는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최전방에서, 최전선에서 싸우겠는 대장은 여호수아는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작전 계획을 세우면 이길 줄 알았는데 지고, 질 줄 알았는데 이기고, 여호수아에게는요 정말 너무 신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왜 그랬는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는 사람이라곤 모세와 양팔을 들고 있던 아론과 훌, 또 그 주위에 몇 명밖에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유명한 다윗의 말은 사실은 다윗보다도 사백 년이나 앞선 여호수아의 말이 아닐까요? 여호수아의 귀에 들리라, 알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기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강함에 이길 대적이 없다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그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는 이길 수가 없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요구되는 것은 믿음입니다. 문제보다도 더 크신 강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강하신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강하신 하나님, 저희들을 굳세게 세워주십시오. 문제 앞에 숙이지 않고 문제를 이기게 해주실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여서 더 열심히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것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